쌍둥이기출문제 십삼 번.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각 C가 구십 도인 직각 이등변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선분 에이씨 길이와 선분 에이디 길이가 같고 선분 이씨 길이가 사 센티미터일 때 선분 비디 길이는, 자, 우선 얘네가 지금 빗변이 공통인 선이고 나머지 한 변 길이 같다. 그리고 직각, 직각. 지금 이 두 삼각형이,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알에이치에스 합동이라는 것을 일단 표시를 해놔야겠죠. 알에이치에스 합동이다. 그러면 모든 변 길이가 다 같아야 되니까 여기가 사 센티미터가 되겠네요. 자, 그런 다음 자, 삼각형 에이비씨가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얘가 구십 도 그리고 사십오 도, 사십오 도라는 것을 체크할 수 있습니다. B, B각이 그러면 사십오 도가 된다. 그럼 얘 한번 봅시다. 작은 삼각형 비디이를 한번 봅시다. 직각이고 여기도 마찬가지 직각이 되니까 여기가 자동적으로 사십오 도가 되죠. 그러면 이 조그만한 삼각형 비디이도 마찬가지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된다. 그럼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비디 길이도 사 센티미터랑 같겠죠. 정답은 삼 번입니다.